자, 추천 이어갑니다. 추천 첫 번째 예, 드릴 종목은 플랫폼입니다. 패션 플랫폼이고요. 어, 종목을 이렇게 이름을 짓는 경우가 좀 드물 수도 있기는 한데 대놓고 패션 플랫폼이다 라고 지금 선언한 기업입니다. 자, 패션플랫폼 같은 경우 오늘 고가가 이제 이천육백팔십 원이에요. 그만큼 어, 장중에 이 변동성이 굉장히 좋다. 하이 무브먼트를 가지고 있다. 하지만, 하지만 그만큼의 하이 리턴을 가지고 있는가가 또 굉장히 중요한 관건인데, 일단 뭐 결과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하이 무브먼트는 단기적인 차원에서 scalping 접근이 굉장히 유용한 그런 스타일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긍정적인 접근이 가능한 상황이 되겠고, 어, 지금 뭐 현 구간에 어쨌든 추천을 드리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간략히 몇 가지 포인트를 좀 찝어보면요. 일단 이평 라인들이 장기적으로 정배열 라인을 갖추고 있어요. 이런 부분들은 이제 추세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안정적인 그런 신호 중에 하나로 시그널로 저희가 해석을 할 수 있는 부분이고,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육십이 평 하단 받쳐준 채로 어, 이평 이 구간이 약간 좀 애매하긴 한데 어쨌든 바닥권을 다중적으로 좀 다져줬습니다. 그리고 이전에 형성했던 이제 고점들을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는데, 이전에 장중에 이제 뭐 얼마를 터치하고 뭐 그런 건 있었지만 종가 끝나는 가격을 기준으로 해서 이천삼백을 돌파 마감한 적이 없었습니다. 근데 오늘 처음 돌파 마감 나왔고요. 또 고가, 단중에 고가 경신이 나왔기 때문에 어, 지금 기존 추세를 돌파하고 이 차 랠리 포인트를 이어가는 긍정적인 구간이다라고 저희가 해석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지금 이거를 무조건 사가지고 뭐 오천 원, 만원 될 때까지 가라, 이게 아닙니다. 단기적인 입장에서 충분히 접근이 가능한 메리트가 있다라는 거고, 현재 이천삼백오십 원인데 최소 목표 삼 퍼센트 잡고 가면 단타 먹기는 나쁘지 않다라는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추천은 하이로닉입니다. 하이로닉 저희 오랜만에 좀 보는 것 같아요. 어, 하이로닉에서 저희가 주의 깊게 봐야 되는 포인트는 두 가지입니다. 크게 두 가지인데, 일단 첫째는 하향 흐름을 좀 이어오면서 보시는 것처럼, 어, 이백사십이 평 라인이죠. 이 라인을 하단으로 해가지고 강한 지지흐름이 이어졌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장중에는 뭐 장중 이탈이, 아래꼬리 이탈이 좀 나올지 몰라도 결과론적으로 이제 지지해주는 흐름이 지속 이어졌죠. 그럼 저점의 횡보를 보이면서 하단 커버 들어간다. 그리고 이평 라인들도 수렴된다. 이거는 뭐 전형적인 매집 패턴이고 터질 수 있음을 암시하는, 어, 대표적인 매수 신호 중에 하나로 저희 인식되고 있습니다. 네, 하지만 뭐 결과론적으로 이제 시장적인 요인도 있고 해서 구월 말경에 이탈하기 시작했고, 어, 보시는 것처럼 이백사십이 평 정확히 친절하게 이탈한 후에 주가가 토막이 났고요. 그 후에 이제 장대양봉이 형성이 됐는데 상한가의 장대양봉 형성하면서 기존 추세를 완벽하게 회복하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. 이거 굉장히 이제 중요해요. 일단 첫 번째 포인트는 이렇게 매집이 되었다라는 거고, 두 번째는 기존의 지지라인을 다시금 돌파 마감했다라는 건데, 어, 일종의 페이크 모션인 거죠. 라인을 지켜주려면 확실히 지켜줘야 되는데 지키지 못하고 이탈 마감한 후에 다시 폭등. 이게 이 구간 동안 이제 개미들은 털 수밖에 없거든요. 공포심리에. 그 구간을 활용해가지고 오히려 매집을 해서 터트리는 전형적인 폭발 전의 신호 중 하나인 거고요. 어, 최근 같은 경우 유독 이렇게 라인을 좀 밀고 내려와가지고 스마트 개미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예, 물량을 밀고 내려갔다가 돌파 매매 나오면서 주가 급등하는 이런 케이스 많아지고 있습니다. 예, 그런 차원에서 지금 이제 시세가 분출이 잘 되고 있고요. 어, 무브먼트도 강하게 키워가고 있기 때문에 기술적인 접근이 유용한 하이로닉이 되겠습니다. 현재 육천구백구십 원 이하 매수 노려주시고요. 최소 목표 삼 퍼센트 잡고 가시면 무료 없이 대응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저는 다음 추천으로 뵙겠습니다.